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알려드릴 덱은 선봉 폭파 덱입니다. 일단 핵심은 모데카이저, 그리고 흐웨이, 이즈리얼 이렇게 삼성, 칠 레벨에 삼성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즈리얼 템은 인피라위 쇼진, 그리고 흐웨이는 마나템이랑 딜템 주시면 되고요. 자, 방템은 모데카이저 몰아주시고 치감은 웬만하면 바루스 레드가 좋습니다. 자, 일단 게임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시작합니다. 야, 이 사람 시비 걸면 던진다는데? 시비 좀 걸까요?
미션 아무나 한 명 골라서 그 사람보다 순위 높으면 삼만 치즈 딱 잃고 첫 증강 선택 전까지 골라주십시오 행님.
저 그럼 시비 걸면 던집니다로 가겠습니다. 어? 이거는 좀 지금 너무 짜치고. 아! 진보 가자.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요거 그거 갈게. 폭파 가자. 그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폭발기로 가자잉. 라위 쇼진가까지 있잖아. 그래도 템을 먹어놓자. 진보니까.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어, 예!
라쇼까지 가고.
마법이 날 부른다.
기대되는군.
와, 돈 미쳤다, 야. 돈 보소?
너무 쉬워.
나보다 더 잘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폭파단 하나 찾아놓자. 일단 넣어놔. 폭발 넣어놔야 돼. 이거는 너무 돈 시너지고 삼기팀으로 갑시다.
마법을 보여주지.
사폭이 낫나? 사선봉이 낫나? 아, 사선봉이 낫다. 피관리가 사선봉이 훨씬 많이 잡네. 사선봉이 맞네. 아니 근데 여러분, 나는 좀 느끼는 건데 이거 이즈 할 때 있잖아. 나 개인적으로 죽검이 인피보다 훨씬 센 것 같아. 인피가 더 낫다고? 아, 인천 피스 좀 별론데. 아, 근데 맞으면 죽검이 아프던데. 알았다, 인피로 갈게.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이즈 앞배치는 피흡템 있을 때. 지금 앞배치하면 그냥 맞아 죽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즈 이성이어도 이즈템 주고 씁니다. 와, 이즈 이거 좋은 거 봐라. 삼 라운드 이게 이즈 일성빨로 진짜 많이 잡아줘가지고 이게 좋아. 야, 좀 살살 맞자. 돈은 많다 어차피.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마법을 보여주지.
너 먹는다. 마법!
움직이지 마.
여기까지.
그래, 이게 죽음이란 건가?
아, 폭파는 진짜 못 만들지 않습니까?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아, 누구한텐 안 되냐?
아, 몰라, 씨발, 나 이거 포기 못해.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다 찍을 거야. <clears throat> 됐다, 우리 큰 그림 시원하게 보자.
고대 마법.
이 자법 아니다.
너 먹는다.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아니 여러분 큰 그림 그려야지. 언제까지 깨작깨작 할 거야. 어? 큰 그림 시원하게 그리자 우리. 어차피 팔은 진보가 보내주잖아.
난 물러서지 않아.
어, 뭔데?
음, 맛있어. 망각의 시간이다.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야 잠깐만. 야 그 이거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봐야겠지. 안 보면 떼야 되지.
가만히 있어.
야 돈이 없다. 비싼 거. 어 뺏긴노. 아 잠시만. 아 간보다 뺏깃. 자떼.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이구 사자. 사선봉 육폭파 되면 진짜 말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님들 얘보다만 저 등수 높으면 되죠?
와우!
야 이마 박았다. 이마 박았다. 약하다. 아.
고대! 마법!
그렇지 그렇지.
주문!
됐다 됐다. 시작하자. 육폭이면 이기겠지 여기. 육폭은 이거 말 안 되잖아.
와우! 언제 이렇게 싹 쓸었지?
가만히 있어줄래? 정문화에 잘 어울리겠어.
안녕.
어, 야, 이런 블루 흐웨이 가자. 그러고 빼주겠습니다. 뭐야, 이즈. 애들 어디 감? 뭐야?
아름다운 작품.
이게 육포? 블루 쇼진 복원이 또 근본이거든요. 알죠? 아는 사람은 알 거야. 자, 짜폭파단 만났죠? 어. 자, 짜폭 어서오고. 뻥뻥 터집니다. 어. 그렇지. 모데템 이따 업글할게. 자직 있잖아.
기대되는군.
아니 근데 여러분 진지하게 스몰더 하는 거 없잖아. 예, 팔게요 그냥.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아, 진지한 말로. 야, 노템 일성 스몰더로 뭐 하려고. 맞잖아요. 와. 아니 딜 버그인데? 와.
아름다운 작.
뭐지? 구원 하나 쉐리지. 그래도 전투 증강은 먹자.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아니 전투 증강 먹자니까 씨. 아니 직스야, 내 앞라인 그걸로 뚫으려면 좀 오래 걸릴 텐데. 우리 이재행님이 더 빨리 뚫을걸. 어, 야 어디 갔노? <laughs> 미친. 야, 폭파 개재밌다 이거. 폭파 개재밌다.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음, 보는 맛 제대로 있죠. 요쪽. 그렇지, 일직선 딱 대라이. 우리 이지행님 공 쏜다이. 그렇지, 이지엠 좋았고. 여기가 제일 세거든요. 여기 이기면 일 등이야 나.
어? 나 깨달았다.
아름다운 작품으로
야, 이제 평타도 미쳤다 이거.
항부인님 치즈 삼만 개 감사합니다. 제대로 잡아버리네요 행님.
아, 치즈 삼만 개 감사합니다 형님.
불어터진 국수만도 못한 공격이군.
제대로 잡았습니다. 이온 하나 쉘이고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처형 한번 해주고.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야, 탐켄치 다 어디 갔지? 됐다, 나오지 마라. 내려가지. 폭파당 상징 없어도 할만해요. 그건 모르겠어. 어, 뭐야, 후웨이 뭐야 방금. 어? 아주 둘이서 그냥 쌍으로 아주 쇼를 하는구나. 야, 니는 안 찍을란다. 어? 야, 이건 좀 먹고 싶다. 야, 흐웨이가 미쳤다. 야, 흐웨이 이제 이거 콤보가 미쳤네. 콤비콜라급이네 이거. 와, 미쳤다. 왔지? 얼마고? 자, 고정 피해까지 추가로 갑니다. 자, 오른쪽 딱 드시고. 상대는 십 렙. 개세요 상대 참고로. 우와! 우와!
아름다운 작품으로 널 추억해.
일 등까지. 와, 미쳤다. 진보 구렙으로 일 등하는 모습까지. 오늘 게임 기승전결 완벽했네요. 자, 점수는 또 제자리 걸음. 아니, 맨날 이딴 식으로 하니까 점수가 안 오르지, 이 자식. 이거 또 일 등하고 또 이따가 또 이상한 데 가지고 또 쳐받고 이거.